행복아. 안 해, 아무것도. 행복아. 아무것도 안 했어. 행복. 안 뺏어. 행복아. 산책, 산책, 산책 가자. 응? <laughs> 산책, 산책, 산책 가자. 아까 화냈잖아. 행복. 아까 화냈잖아. 행복. 산책 가자. 행복 산책 가자. 가자.
내 전화번호를 등록한 아이디 만들겠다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이디 만드는 거 아니야.
산책 가자.
전화는 여기로 할 거야. 연락은 여기로 할 거야.
산책 가자. 산책, 산책. 산책 가자. 행복 산책 가자. 행복. 행복아?